경제적으로 이렇게 낮은 측면이 있는데 또 손자녀까지 돌보니까 그죠? 낮을 수밖에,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복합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시사해 주고 있고요. 조손가정의 어려움은 다음과 같다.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손자녀의 생활 및 학습지도, 손자녀의 장래 준비, 건강 문제 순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다문화 가족인데, 다문화 가족 지원법에서 다문화 가족이라고 하면 결혼 이민자 또는 관련법에 따라서 태어날 때부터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거나 귀화 허가를 받은 사람으로 이루어진 가족들을 다문화 가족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국제결혼으로 이루어진 가족 외에도 우리 사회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새터민, 그리고 그 밖에 외국인 거주자, 외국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들까지도 모두 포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통계청의 다문화 인구 조사에 따르면 다문화 혼인 건수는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요. 외국인이 여자인 경우는 약 70% 전후로 나타나고, 남자가 외국인인 경우는 30% 전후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어떤 국제적인 교류가 많아지면서 여성이 이제 여성들이 그 외국인 남성과 결혼하는 데 대한 어떤 인식, 이런 것들이 다양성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이렇게 사회가 됐다라는 거죠. 한국인 남성과 결혼한 외국인 여성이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요. 여전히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10세 이상 연상인 부부가 이렇게 거의 약 42%를 차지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다문화 가족은 자녀 양육에 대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데 학업 중도 탈락자 비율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초등에서 고등으로 올라갈수록 취학률이 점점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다문화 가족 부부관계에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을 살펴보면 별거 또는 이혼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로서 성격 차이가 가장 큰 요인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그 외에는 경제적인 무능력, 그리고 음주, 도박, 외도 이런 걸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독신 가구인데, 성인이 혼자 거주하는 가구를 우리가 1인 가구를 독신 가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화에 따라서 가족 구조가 변화되고 취업 경쟁의 격화, 그리고 개인주의의 확산, 삶의 여유에 대한 욕구 상승과 함께 점점 증가 추세를 보이는 것이 우리 독신 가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단순히 혼자 산다는 어떤 외형적인 생활 외에도 여러 가지 차원에서 문제를 나타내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독신 가구는 독신 가구 중에서 혼자 살고 있는 단독 가구 중에서 보면 사실은 결혼하지 않는 1인을 독신 가구다라고 하지만 노년기에 이제 혼자 된 경우에도 우리가 독거, 단독 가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60세 이상인 1인 가구의 비중이 가장 높은 결과를 보여주는데, 미혼 가구보다도 노인 단독 가구가 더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노인 단독 가구와 그리고 젊은 독신 가구에 대한 접근은 구별되어서 이루어져야 할 필요성이 있다. 그중 1인 가구 중 60세 이상이 32%, 그중 80%가 여성이다. 그래서 여성 노인이다 하면 우리가 이제 아직은 좀 가난하다, 경제적으로 어렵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1인 가구는 대중적으로 나홀로족이나 이제 솔로 이코노미라고 불리면서 새로운 소비 주체로서 여겨지기도 하죠. 그래서 소비 양식의 변화와 주거 형태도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 양식의 변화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마트에 가보시면은 소포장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그리고 주거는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를 짓거나 이럴 때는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소형 평수가 들어가고 있다. 이런 것들은 다 이러한 변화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노인가족인데요. 노인가족은 출생률의 장기적인 감소와 성인 사망률의 감소는 노인 인구의 비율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 연장의 원인, 그죠? 평균 수명이 현재 지금 약 81. 2018년 초 이렇게 81.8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의학의 발달과 교육 수준의 향상, 환경 위생의 개선, 어쨌든 의학이 발달하고 영양이 좋아졌다라는 것입니다. 노인이 증가하는 것과는 달리 우리가 부모와 자녀 관계의 핵심 가치였던 효가, 효는 줄어들고 효 이런 어떤 개념들이 좀 줄어들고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또 핵가족화는 가속되고 있고 노부모에 대한 성인 자녀의 부양의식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노부모의 권위는 약해지고 자녀의 발언권은 강화되면서 세대 간의 친밀성도 감소하고 갈등이 이렇게 촉발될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노부모 부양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부모의 노후 생계는 가족과 국가의 책임이다 라고 인식을 하고 있죠. 그리고 특히 이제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생기면서 더더욱 이제 국가 법적 제도 안으로 들어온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전통적인 가부장 제도에서의 탈피가 되고 부모를 탈피인데 부모를 부양하는 것이 효의 가치 기준이 되었던 것과 달리 부모 부양은 가족과 정부의 공동 책임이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이렇게 인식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고요. 노인 가족이 갖는 문제점을 본다면 경제적 자립도가 낮고 이렇게 장수하는 데 비해서 성인 자녀의 부양 의식이 희박해지고 노인을 부양할 사회복지 제도는 아직 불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인 자녀의 직업 안정성이 낮아지고 실업률이 증가하고 은퇴 시기는 가속화되고 이런 현상들이 다 이제 노인 가족에게 문제점을 가져오게 하는 하나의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사실 50 플러스 일자리 사업이라든가 노인 일자리 사업, 그리고 경로당 활성화 사업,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노인을 뭔가 돌봄과 그리고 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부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가족의 유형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가족의 유형 변화에 따라서 우리 나중에 건강가정지원법을 학습하게 되면 법 일부들이 개정되어 가는 모습을 또 여러분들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